룰루랄랄라. 엄마 내가 끌게. 아니 이거 내가 한다고. 엄마 이거 어때?
딴 거.
엉엉. 이거 어때? Oh yes, oh yes. 아싸라비아 콜롬비아. 수박은 때려야지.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야? 아파. 아, 아, 아. 얘로 골라야지.
성민아, 잠깐만.
어디 가는데? 엄마는 어디 간 거야? 이제 다음 우린데. 아 진짜 미르스틴 티비. 아, 안 되겠다. 먼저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엄마가 나 버린 게 분명해. 아, 엄마! 엄마 왜 이제 와?
아이고, 좀 참자. 니네 아빠한테 전화 좀 해봐라.
아빠 또 어딨어?
이야, 이 못 떨어지는데 한번 써볼까?